저는 그래요. 그랜저의 뭐 전자파킹, 오토 홀드 이런 것도 없이 타실 거면은 차라리 소나타의 옵션 좋은 차량을 타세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현대 그랜저IG LPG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. 이 그랜저IG LPG 모델 모던 등급으로 준비를 했는데 뭐 모던, 프리미엄 등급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죠. 근데 모던 등급 같은 경우에는 전자파킹과 오토 홀드, 뭐 기본적인 뭐 핸드폰 무선 충전 이런 기능까지도 다 빠져 있는데, 그런 거 타실 거면은 차라리 소나타 차량 옵션 좋은 거 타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. 그래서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그랜저는 모던 등급인데 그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다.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은 며칠 전에 동창회 하는데 친구 녀석이 그랜저 IG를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오야, 괜찮은 차 샀네 라고 딱 들어갔는데 그냥 전이가 보여지는 거예요. 깡통이더라고요. 안에 뭐 전자파킹, 오토 홀드도 없이 하이패스 룸미러도 없는 차량이었어요. 그래서 아, 그냥 껍데기만 그랜저 IG구나. 그럴 거면 근데 소나타 옵션 좋은 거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 이 모든 옵션 다 들어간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일단 이 차량 스펙부터 말씀드릴게요. 그랜저IG 3.0 LPI 모던 등급입니다. 이 차량은 17년 12월 등록 18년형 모델이에요. 그랜저 IG가 뭐 16년 말 17년부터 나왔던 걸 감안하면은 18년형이면은 연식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현재 주행거리는 14만 3천 킬로 정도 달린 차량으로 연식 대비 키로수는 적정 키로수보다 조금 더 달렸다고 볼 수는 있겠죠. 외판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엔진 미션 하체에서 미세누유 당연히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. 이 차량의 금액 1350만 원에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요, 뭐 그랜저IG LPG 뭐 진짜 가격 낮은 거는 1200만 원대에도 있어요. 근데 여러분 1200만 원대에 그 옵션 빠진 거보다는 저는 돈을 더 주고라도 이런 옵션 사시는 게, 이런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 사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.
일단 그랜저IG 같은 경우에는 이 U자형의 데이라이트가 두 발이 들어가요. 총 두 발 두 발씩 들어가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멋스럽게 느껴집니다. 앞쪽에 보시면 전방 감지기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녀석이에요. 아무래도 준대형 차다 보니까 전방 감지기, 후방 감지기는 중요하겠죠. 장거리 주행을 좀 위주로 했던 차량인 것 같은데 본넷에 돌팀 있는 부분에 이렇게 붓칠해 놓은 모습은 보여주고 있는데, 이게 은색이나 뭐 흰색이나 쥐색 이런 색이 아니라 검정색이잖아요. 이런 붓칠한 것도 검정색의 장점은 티가 안 난다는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타이어 tread도 좋습니다. 한 60% 정도. 휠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죠. 이 휠도 추가 옵션이에요. 이 휠도 지금 5스포크 휠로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모던 등급 안에서 낮은 휠 같은 경우에 이런 17인치 휠이 들어갑니다. 이런 거 좀 비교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도록 할게요. 전반적인 외판 컨디션은 깔끔합니다. 크게 보여지는 문콕 잘 안 보여지고 있고요. 이 문 여는 쪽에는 문콕으로 인한 붓칠 정도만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이 아래쪽에도 살짝 문콕 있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뒤쪽 타이어 tread도 60% 정도, 휠 컨디션 좋죠. 자, 뒤쪽으로 오셔서 그랜저IG 뒤태 이거거든요. 제가 지금 LPG 차량이니까 어차피 조용한 엔진음이어서 촬영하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서 시동을 켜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대로등 이쁘죠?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이 대로등. 이 K7도 이걸 못해갖고 All New K7이 그랜저한테 졌었어요. 그래서 뒤늦게 이제 K7 뭐 프리미어에는 쭉 이어지는 대로등을 하고는 있는데 그래도 명성을 찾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아직은 그랜저가 압승인 것 같습니다. 자, 후방 감지기, 후방 카메라 당연히 달려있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LPG 차량이니까 가스통이 들어가 있습니다. 골프백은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. 아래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쪽에 수납 공간까지. 그러니까 옛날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저런데 뭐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고 그랬잖아요. 요즘에는 이런 스페어 타이어를 다 빼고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을 준비를 해줬습니다. 자, 운전자 쪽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볼게요. 아무래도 운전자 위주의 차량 탑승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런 곳에 문콕 있는 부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도어 쪽에도 살짝 문콕 있는 거 보여주고 있었고요. 이 검정색 차량은 그랜저 IG의 이 크롬 라인을 조금 더 빛나게 해요. 아무래도 흰색 차량들보다는 검정색의 크롬이니까 조금 더 돋보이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제가 왜 그랜저 IG 중에서 이 매물을 추천하는지 들어가서 보시죠.
자, 이렇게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. 가죽 컨디션부터 보여주세요. 깔끔하죠? 아무래도 2열에는 그렇게 많은 탑승이 이루어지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. 이쪽에 보여주시면은 2구 컵홀더 공간, armrest 공간, USB 단자, 12V 시거잭 정도. 근데 이게 뭐 3.0 휘발유 엔진이면 여기 뭐 오디오 컨트롤러도 있는데 LPG 엔진이다 보니까 LPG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휘발유 모델보다 아무래도 옵션이 조금 떨어지는 감이 있죠. 그래도 놓치지 않아야 될 것은 놓치지 않았습니다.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열선 시트까지. 그러니까 저번에 제 친구가 <laughs> 가져왔는데 제가 2열에 탑승했어요. 저도 습관처럼 사람들이 차에 타면은 좀 옵션을 보는 버릇이 있는데 보면은 그 2열에 탔는데 열선 시트가 없어. 그랜저인데. 앞에 봤더니 뭐 전자 파킹이랑 오토 홀드가 없어. 그랜저인데요. 자, 1열로 가보시죠. 자, 이렇게 1열에 탑승했고요. 스마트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동을 켜고 지금 촬영 중에 있었어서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. 시동 일발로 잘 걸립니다. 현재 주행거리는 14만 3,574km 정도 달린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위쪽부터 실내등 잘 들어오죠. 선글라스 수납 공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인데 요런 거예요. 요런 거 좀 신경 써달라고요. 그랜저 살 거면은. 블루링크 옵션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블루링크 들어가 있으니까 원격 시동, 핸드폰으로 차량 관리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고요. 대시보드 컨디션 깨끗하죠. 자, 가운데 보시면은 블루링크 내비게이션, 정품 내비게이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. 이 정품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, 애플 카플레이 전부 다 가능한 폰 프로젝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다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그거 싫으시면 블루링크 연결하셔서 해도 실시간 위치까지도 다 나온다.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래쪽에 보시면은 오디오 컨트롤러 있는데 오디오도 한번 들어볼게요. 오디오도 잘 나오죠. 아래쪽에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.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은 외기 온도에 맞춰서 바람세기 조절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요. 이 그랜저 IG에 이 풀 오토 공조기 어떻게 보면 당연할 것 같잖아요. 풀 오토 공조기 말고 똑같은 모던 등급입니다. 휘발유. 이런 수동 공조기가 들어가요. 1990년대, 2000년대나 쓰던 이런 수동 공조기 들어가는 그랜저 사지 마세요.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. 지금 1열에 열선 시트 있거든요. 1열에 근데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. 운전석, 조수석. 그게 없는 그랜저 IG도 이렇게 생겼어요. 얘는 이제 풀 오토 공조기는 들어가는데 통풍 시트가 없는 녀석. 바로 등이 지금 시원해지고 있습니다. 자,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수납 공간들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쪽에 보시면은 12V 시거잭, USB 단자, AUX 단자. 여기에 이 문양 보이시죠? 무선 충전 문양. 핸드폰 여기다가 넣으면은 바로 무선 충전 되는 거예요. 이 기어봉 옆쪽으로 보시면 2구 컵홀더 공간, 2구 컵홀더 공간 뒤쪽으로 후방 카메라 버튼, 전후방 감지기.
요거예요, 요거. 요게 중요합니다. 전자 파킹 브레이크, 오토 홀드, 이게 없는 그랜저 IG. 이런 거 최소한 요 정도 옵션은 가져가자고요. 그랜저 타니까. 자, armrest 공간 열어보시면 넓고 깊숙한 공간 있고요. 핸들 쪽 같은 경우에는 깔끔합니다. 가죽 광 날아간 부분 없이 깔끔하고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기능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 그리고 제가 지금 촬영 중에 발견한 건데 이 조수석 이쪽 보시면 약간의 오염 정도는 있어요. 근데 뭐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아니어서 이 정도는 감안해 주시고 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전반적인 그랜저 IG 차량 같이 보셨고요. 밖으로 나가서 나머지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자, 이렇게 저랑 같이 그랜저 IG 차량 보셨습니다. 그랜저 IG LPG 차량 연비 효율 좋은 건 당연히 알고 계실 거고, LPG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정숙한데 6기통 엔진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인 거죠. 제가 봤을 땐 2.4 휘발유 엔진보다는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스펙 다시 말씀드릴게요. 3.0 LPI 모던 등급, 모던 등급 안에서 오토 홀드 전자파킹 블루링크 추가된 모델, 거기에다가 2017년 12월 등록 18년형 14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으로 딱 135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고요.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차량입니다. 그랜저 사실 거면은 요 정도는 챙겨가세요.